예, 안녕하십니까. 성서나라 송은근 목사입니다. 이번에 국민의 힘당에서 전당대회에 이제 그 후보들이, 대표 후보들이 이제 확정이 되었는데요. 후보들이. 자, 이런 경선을 앞두고 왜 안철수 후보에 대해서 보수 우파의 많은 인사들이 이렇게 우려를 하는가. 윤 대통령마저도 합당을 해서 선거를 치렀지만은 여기에 대해서 대놓고 노골적으로 우려를 하고 선거에 예민하게 반응을 하고, 또 거기에 이제 멘토되는 신평 변호사마저도 왜 탈당 운운까지 이렇게 이제 발표를 했습니다. 이번에 또 이철규 의원도 윤심 쪽의 사람이지만은 국정 동력에 힘이 빠질 것이다, 이런 발표도 하고, 또 왜 행안부 장관 이번 이태원 참사를 통해서 대통령과 의논도 하지 않고 단독적인 이렇게 말소리를 내면서 이렇게 이제 해임을 주장을 한 것에 대해서도 굉장히 결국은 탄핵으로 이제 결정이 탄핵으로 가자고 결정을 하고 국회에서 결의를 했는데요. 자, 이런 것에 대해서 불편해하고 있습니다. 자, 거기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이영작 교수라 분이 좌우 또 보수 진보를 아울러서 아주 또 DJ 처 조카 쪽에 있었던 분인데도 정세 분석에 있어서 굉장한 노련미와 경륜을 가지고 이렇게 말씀하는 것을 많은 분들이 인용을 하고 있는데요. 간단하게 그분이 왜 이렇게, 자, 이분이 뭐 미국에서도 공부를 많이 하고 영향이 많네요. 사업도 하시고, 자, 통계학을 특히 이제 주 공부를 하셨는데, 이분에 의하면은 이런 이제 글을 요약합니다. 당권을 장악하지 못한 두 대통령이 자신이 속한 정당에 의해서 정치적인 이유로 탄핵당했다는 사실에 대해서 잊지 말아야 된다 하면서, 이제 첫째는 그 2003년도에 새천년 민주당의 노무현 때입니다. 이 노무현 대통령이 김대중 북송 대북 송금을 그 특검을 승인을 하니까 거기 동교동계의 사람들이 새천년 민주당을 탈당을 해버리고 열린우리당을 창당했죠. 그리고 여당이 분열된 상황에서 이 국회의원, 이 새천년 국회의원들이 한나라당하고 손을 잡고 노무현 대통령을 탄핵을 소추를 했습니다. 이래서 헌법재판소에서 인용은 하지는 않았지만 아주 혼란하고 마비가 되어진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번은 이제 잘 아는 2016년도에 총선을 앞두고 이 박근혜 대통령과 그 여당인 새누리당 대표와 김무성 정치적 갈등, 뭐 나러시아 도장을 가지고 저 부산으로 나르고 했던 그런 그 국정농단 그 명목으로 김무성이 당내 여당 내에서 반박 의원들과 그 야당 더불어민주당 그 다음에 안철수의 국민의당 하고 정의당 이렇게 합쳐가지고 탄핵을 소추를 해서 결국은 헌법재판소에 넘겨져 가지고 탄핵되는 놀라운 일이 있었지요. 여기에 이제 바로 뭐 안철수도 거기에 있었고, 그거 중심의 검찰총장으로서 이제 결국은 윤 대통령이 그때 중심에 서 있었던 사람이 아닙니까? 그리고 이명박 대통령 때도 2008년도에 18대 총선에 승리를 했지만은 이 당권은 박근혜가 쥐고 있었단 말이죠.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이 이 이명박 대통령이 이 박근혜 대표에 막혀가지고 뭐 아주 뭘 제대로 하나 할 수가 없었던 적이 있었는데, 이 대표적인 것이 이제 그 공약을 했던 행정부처를 행정부처를 옮기려고 하는 백지화하는 거, 저기에 이제 옮길 그것에 대해서 이명박 대통령의 계획을 이 저 야당과 함께 친박 쪽에서 의원들이 야당과 함께 그냥 이거를 계획을 부결시켜 버리고 말았습니다. 대통령이 그거를 공약을 했는데도 하지를 못하고, 자, 이렇게 일을 할 수가 없는 이 다수 여당이 다수당이거는 소수당이거는 간에 대통령이 당권을 직간접으로 확실하게 장악하지 못하면은 탄핵도 되어지고 정책 수행에도 일을 못한다 하는 정치 현실을 크게 깨달았다. 그리고 이제 이준석을 말하면서 이준석 전 대표 이 후보 경선에서도 이 대통령 선거 과정에 뭐 끊임없이 몽니를 부리고 방해하였다고 하면서 이를 이제 극복하고 대통령의 근소한 차이로 당선이 되었지만은 그 이준석 대표는 끊임없이 이제 윤 대통령을 괴롭히는 그런 이제 말 가운데 윤 대통령에게 뭐 양두구육이라고 하는 그런 말까지 이제 들었던 그 수모 이런 것도 있었고, 또 윤 대통령이 당권 없는 이 대통령의 서러움을 충분히 겪었을 것이라고 보는 겁니다. 여소야대의 정치 구도에 지금 이 상황에 어느 것 하나도 제대로 할 수가 없다 하는 것을 이 대통령에서 반드시 타개해야 된다는 것을 굳게 결심했을 것이다. 그리고 김기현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윤 대통령은 당을 움직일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이제 본 것입니다. 그러나 이 안철수 대표가 되면은 윤 대통령이 이준석 전 대표로 인한 그런 위기보다도 더 큰 위기에 봉착할 수 있다는 것을 몇 가지 사례로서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첫째는 그 대선 기간 중에 안철수는 그 지난 2월, 작년 2월인데요. 인터뷰에서 조국에게 적용했던 공정과 정의의 원칙을 윤 후보 자신의 가족에게는 적용하지 않는 모습을 보고 많은 국민이 실망했다. 요즘 이 말이 많이 아직도 지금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 안철수의 말과 생각은 이 당대표가 되어지면은 이 중도 확장을 위하여서 경색된 이 정국 해소를 위해서 야당이 이제 원하고 있는 김건희 특별검사, 특검을 민주당에 양보하고 국회에서 여당 정책을 한두 개 얻어내는 그런 짓도 할 수 있을 것이다 본 것입니다. 그리고 지난 11월 안철수가 그 헬로원 참사 관련해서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을 사퇴를 이제 요구한 것, 전에 앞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이상민과 장관 탄핵을 맥을 같이 하는 이 더불어민주당, 이런 것과 맥을 같이 여당보다는 이제 야당과 이렇게 뭐 딜을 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 위기를 느낀 것이죠. 또 세 번째는 안철수가요, 이 인수위원장 때에 자신의 뜻과 이제 윤 당선자의 뜻이 다르다는 이유로 인수위원을 거부하고 보이콧을 하면서 이제 이 이준석 전 대표도 이 윤 대통령 후보 시절에 걸핏하면 이제 자명을 하고 멀리 이제 자명을 멀리 갔죠. 그래서 캠프를 뒤흔들었던 일들을 이렇게 이제 이렇게 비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2016년도에 총선 당시에도 이 김무성도 이렇게 공천 갈등으로 자명을 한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뭐 세 번이나 이제 이런 것이 있었다는 것을 염두에 두었을 것이라고 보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박근혜 대통령의 이제 탄핵 소추가 있다는 것이 이런 것이 반복되어질 가능성이 있다고 본 것이죠. 이 안철수가 또 당대표가 되면은 박근혜, 김무성 갈등보다 더 큰 갈등이 일어날 것으로, 그래서 총선은 틀림없이 패배하고 말 것이다 하는 것들 때문에 신평 변호사가 이런 주장을 한 것이 아니냐 본 것이고, 또 이 안철수는 근본적인 뿌리가 뭐 좌파로 본 것입니다. 뭐 우왕 좌왕이 아니고 좌왕 좌왕한다 하는 좌파다 이렇게 말했네요. 뭐 사드 철회 동조라든지 신영복 존경 발언이라든지 또 2011년에 박원순에게 시장 후보 양보를 한 것이라든지 또 문재인에게 또 대통령 후보를 양보를 했지 않습니까? 이렇게 그 정치 행각을 보면은 안철수는 항상 이 좌파의 영역에 머물러 있다 이렇게 본 것입니다.
이 중도 확장을 또 안철수가 말하지만은 이 대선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얻은 이 지지율에 오히려 마이너스를 불러오지 않았나 하는 의심을 갖고 있는 좌파 결속을 만들어냈다는 합리적인 의문을 하지 않을 수가 없다. 이렇게 말을 했네요. 좌파를 오히려 결속하게 하고 오히려 지지율에도 마이너스를 불러오지 않았냐 이런 의심도 한다는 것입니다. 뭐 이게 좀 지나칠 수도 있는 것인데 어쨌든 안철수가 국민의힘 대표가 되면은요, 보수 우파 정치가 이제 파멸되고 이 처참한 실패를 가져올 수 있을 것이다. 대통령의 실패를 가져오게 될 것이라는 위기를 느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뭐 이렇게 합쳐 단일화 해가지고 안철수와 단일화 협의를 해가지고 뭐 그것에서 모든 것이 상쇄가 되어진 줄로 생각하지만은 이런 것들이 깊이 뿌리 박혀 있는 데서 제가 앞전에 올렸던 대로 안철수는 더 그 우파 성향의 것을 확실하게 더욱더 다지고 더욱더 한 번 더 이제 과정을 겪고 그러면서 더 많은 발표를 이 선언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다 하는 것인데 아직 그렇게 좀 확실하게는 참 하지를 못하는 그런 부분에 많은 이제 의심을 갖고 여기에 하나 더 보태서요. 이 대선 후보로 유세 때에 윤 대통령이 당선되면 머지않아서 이렇게 손가락을 자르게 되는 10명의 대통령처럼 손가락을 자르게 될 것이다. 이런 말 뭐는 이제 합당을 했으니까 뭐 서로 유세하다가 경쟁하다 보면은 이런저런 말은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안철수의 본 고향은 경남 밀양이라고 합니다. 그 부산에서 이제 성장한 보수 우파 가정 출신 인물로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 이제 결정적인 것은 이 김미경 교수라고 부인, 김미경 교수 부인요. 이분이 골수 좌파 고장인 전남 순천 출신이고 여수의 고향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이것을 말하는 것은 이 김미경 교수가 안철수보다도 더욱더 스펙이 굉장한 사람이고 또 그 좌파 성향이 아버지로부터 영향이 없을 수가 없다는 점이 이 가정의 부모 밑에서 진골 좌파 부모라고 합니다. 그래서 전남 로타리 클럽 총재를 두 번이나 역임한 호남 마당발 출신 골수 좌파 인물이다. 부친이.
그런 것뿐만 아니라 안철수를 능가하는 이 스펙들, 함께 안철수와 함께 안랩이라는 컴퓨터 바이러스 약품을 개발한 것도 공동 창업주라고 하네요. 그러면서 보니까 서울 의대 석박사, 미국 워싱턴 주립대학 로스쿨, 뭐 미국 펜실베니아 주립대학 컴퓨터 공학 석사, 와튼 스쿨 경영학 석사, 또 미국 뉴욕주 변호사, 미국 캘리포니아 주 변호사, 또 서울 의대 교수, 카이스트 교수. 대단하지요. 안철수보다도 스펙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이제 분이 이 김미경 교수가 이 남편이 대통령이 되어지는 데에 아버지는 이렇게 절대 너는 과거에 너는 이제 절대로 이 정치에는 하지 마라. 그 정치에 할 사람이 아니다. 이렇게 충고를 해줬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김미경 교수는 여기에 대해서 야망이 아주 여러 번으로 많이 드러난 적이 있다고 하는데요. 남편 안철수의 최고 정치적 멘토이자 평소에도 문재인 처 김정숙과 매우 가까이 지냈던 좌편향적인 인물로 알려져 있고, 그리고 또 이제 국민의힘당, 국힘당 내의 배신자인 김무성, 유승민, 이준석 좌파 세력과 연합하는 최악의 선택을 하게 되면 결국 안철수의 정치 여정은 실패로 마감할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이게 이제 보수 우파에서는 굉장히 그 위험을 안고 있는 부분인데요. 자, 이게 그 과거 안철수로 해서 또 박원순에게 시장 자리 양보한 것이나 또 민주당 문재인에게 당선되도록 이 홍준표와의 단일화를 끝까지 반대했던 인물이 또 김미경이라 하네요. 이런 것이 이런 이제 내용을 쭉 저의 고향 쪽에 사람들이 이렇게 자주 이렇게 거기 상당히 많은 것들을 자료를 저한테 보내주는데 상당히 그 일리가 있는 것입니다. 아주 연세 많은 분들이 저게 이렇게 좀 보내주는 게 있어서 보니까 이런 자료를 보내준 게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보면서 우리가 또 광화문 우파, 우리 태극기 자유우파의 이 여기에 대해서는 참 이런 면에서 또 한편 어떻게 또 이렇게 보수 유튜브와 또 잘라내고 이렇게 또 정말 그 냉정하게 이렇게 그 어떻게 보면 은혜를 모르고 이렇게 행동할 수 있을까? 여기에 대해서는 또 따로 우리가 한번 통계를 제가 이렇게 여론조사를 좀 한 것이 또 있습니다.
거의 김기현을 뭐 85%, 90%를 다 찬성을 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도 냉혹하게 또 이 정치 지형으로 이렇게 끊어내버린 이런 것에 대해서도 한번 또 생각을 해보아야 어떻게 행동해야 되겠느냐, 이런 문제도 남아있는 줄로 생각이 됩니다. 정말 어떻게 진행이 되어질 것인지, 어떤 지혜로 이 나라를 이끌어 나가야 될 것인지 우리가 기도하고 좀 더 예리한 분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까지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을 드립니다.